노인회장님 노인 같지 않으세요?
저도 그냥 상인회장입니다. 영광입니다. 예, 상인회장입니다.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
누나예요. 성준우 누나.
아, 그래요?
성준우 누나예요.
우리 언론 백 준비해 주세요.
네. 잠깐만, 이것만 하고. 네.
대법관 탄핵! 판사 탄핵! 대법관 탄핵! 판사 탄핵! 대법관 탄핵! 판사 탄핵! 대법관 탄핵!
기본소득 필요합니다. 농촌 기본소득 필요합니다. 농촌 기본소득 필요합니다. 농촌 살아야 됩니다. 기본소득. 딸내미가 딸내미 김인영. 민키기. 여기 있어요, 밑에. 민영. 이재명! 이재명! 농촌 기본소득. 오늘 또 우리 순천에 7명이 돌아가셨어요. 어르신들 다 돌아가시고 농촌이 살 수가 없습니다. 기본소득 농촌.
애기 준비하고 있어요. 네. 아직은 없어요? 아직 노력하고 있어요. 병원 다니고. 네, 스트레스 받아서 애를 못 낳았어요. 저 오영준 하나요. 와이프 이름 하나. 오영준. 안기령 예뻐요.
여기서
한두 잘생겼어. 꼭 대통령.
제가 잡아드릴게요.
아, 이거 아니실 텐데.
아니, 여기 왜냐면 자리가
예, 어르신. 감사합니다. 네, 알아서 할게요.
조금만 걸려서.
한주도 잘생겼다. 한주도 잘생겼다.
저희가 대통령 만들어드릴게요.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됐어. 갈게요. 여기 쭉쭉 가도 돼. 여기 쭉쭉 가도 돼. 여기는 쭉쭉쭉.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
시골도 사람이 좀 살 수 있는 그런 세상을 만들 젊은 사람이 좀 많이 와야 돼요, 시골에. 5일장은 아예 안 가요, 면 단위는. 예, 면 단위는 사람이 없어요. 그래갖고 5일장은 아예 안 갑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젊은이들이 시골에 많이 살 수 있는 그런 나라를 좀 만들어주세요.
꼭 그래야죠.
하여튼 걱정 마시고 파이팅 하세요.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건강하세요.
조용히 해야 들립니다.
조용히 해야 들립니다. 조용히 해야 들립니다.
가게
네. 지금 가지러 갔습니다. 예.
자, 임실 국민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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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기 힘드시죠? 더 살기 좋은 나라 만들어야 되겠죠? 우리 국민들은 전 세계에 없는 무혈혁명을 두 번씩이나, 권력자를 권좌에서 끌어낸 걸 두 번이나 피 한 방울 흘리지 않고 유리창 하나 깨지 않고 해낸 위대한 국민들입니다. 그렇죠? 이 위대한 우리 국민들의 힘으로 새로운 세상을 모두가 희망을 가지고 함께 살만한 그런 세상 만들 수 있겠지요? 문제는 우리 국민들은 새로운 나라를 만들 준비도 돼 있고 능력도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 국민들을 대신해서 이 세상을 이끌어 나가는 정치인들, 대통령, 국회의원, 군수, 도지사 이런 사람들을 잘 뽑지 못하면 지금 국민이 맡긴 총칼로 국민을 죽이겠다고 위협하는 그런 일이 벌어지는 것입니다. 사람을 잘 뽑으면, 도구를 잘 선택하면 더 나은 세상은 얼마든지 만들 수 있습니다. 문제는 사람이죠. 문제는 선택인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대통령, 국회의원 뭐 그거 대단한 겁니까? 그냥 우리 월급 받고 우리 일 대신하는 우리의 대리인일 뿐이잖아요. 일꾼 아닙니까? 그런데 이 사람들이 꼭 뽑히고 나면은 자기가 무슨 왕인 줄 착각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극히 일부가.
정치인은 대통령은 그냥 국민이 부리는 머슴일 뿐입니다. 여기에 무슨 오수동이라고 오수면인가 있다면서요? 멍멍이도 말이에요. 멍멍이도 충직하게 주인을 모시다가 죽기까지 하는데 사람이 돼가지고 국민이 맡긴 일을 제대로 하기는커녕 국민이 맡긴 총칼로 국민을 죽이겠다고 하고 그런 잘못된 공직자를 벌하기는커녕 오히려 그들을 편드는 이 나쁜 사람들 우리가 책임을 물어야 되겠죠? 자, 여러분이 그렇게 하실 수 있고 꼭 해야 되고 6월 3일이 그 새로운 세상의 출발점이 될 거다. 맞습니까? 우리 국민들은 많이 배우고 전 세계에서 문명률이 가장 낮은 나라가 대한민국 아닙니까? 많이 배우고 성실하고 근면하고 남들 생각할 줄 알고 몇만 명이 모여도 폭동을 일으키거나 남의 가게를 약탈하지 않잖아요. 얼마나 위대한 국민입니까? 이 위대한 국민들이 우리 국민들을 위해서만 주어진 권한을 제대로 최선을 다해 행사하는 그런 사람들 잘 뽑아놓으면 여러분 심간 편하게 아까 어르신 말씀하신 것처럼 이런 임실구례도 젊은이들이 들어와서 함께 사는 희망 있는 그런 동네 되지 않겠습니까? 제가 우리는 하면 여러분 할 수 있다 한번 해주세요. 우리는! 우리는! 우리는!
뒤에 한번.
손을 모아요.
안녕하세요.
정은경입니다. 여러분들 내란으로 너무 힘드셨죠? 네! 확실하게 정권 교체해서 내란을 종식시킵시다. 일 잘하는 대통령 뽑아서 경제도 살리고 우리 일상도 회복합시다. 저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다 같이 열심히 하실 수 있죠? 감사합니다.
저는 보이시죠? 예. 반갑습니다. 전북의 아들 한준호 최고위원입니다. 올라가야 되겠다. 반갑습니다. 잘들 계셨습니까? 후보님 모시고 3년 전에 임실 왔었는데 오늘은 최고위원으로 여러분 함께하게 됐습니다. 자, 임실 준비됐죠? 뭐가 준비됐습니까? 6월 3일 새로운 나라 만들 준비가 되셨습니까? 자, 우리 6월 3일까지 지침 없이 가서 전북에서 90% 이상 받을 수 있겠죠? 여러분만 믿고 달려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예, 안녕하세요. 저는 도당위원장 이원택입니다. 여러분들, 우리 이재명 후보님 오신 거 환영하죠? 네. 저희 전북인들한테는 특별한 상처가 있었습니다. 기억나시죠? 잼버리 파행을 전라북도 탓, 새만금 탓으로 하면서 전라북도 예산을 삭감했던 기억나십니까? 네! 우리 전북인들한테 자존심을 팍팍 긁었던 그 만행을 기억하십니까? 네! 이제 바꿔야 하지 않겠습니까? 전북인이 이 정부를 심판해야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여러분들 힘을 모아주십시오. 진짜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드는데 여러분들이 함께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카메라에서 카메라, 우리 카메라.
부모님, 여기 어르신 한 번만 좀 봐주세요.
저 경북 영천에서 왔어요.
감사합니다.
대표님. 하나님 은혜로 다윗 같은 왕이 되세요. 대한민국의 화이팅! 이재명 화이팅!
밀지 마세요. 밀지 마세요.